오늘은 빈집 보러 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 경매 물건이 아파트가 나왔는데요. 지금 구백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거기에 임장하러 가고 있습니다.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현장에 왔는데요. 이 앞에 보이는 이 아파트거든요. 이 아파트 삼 동 오백일 호고, 삼 동 오백일 호가 지금 경매에 나왔는데요. 아, 이게 평수가 십이 점 이 평이에요. 감정가가 천구백만 원. 지금 입찰가가, 입찰가가 구백삼십일만 원에 나왔거든요. 아, 여기 지금 현재 전세 사는 분이 있어요. 있는데, 아, 거기 보니까 대항력이 없는 걸로 나오더라고요. 와보니까 지금 아파트는 굉장히 깨끗하고 차도 많고 사람도 많이 살아요, 지금 여기에. 어, 이게 지금 구백만 원대 나왔으니까 굉장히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주위를 보시면은 여기는, 예, 아파트가 지금 한 동, 주위에는 옆으로는 다 산이고 좋습니다. 여기 아주. 여기는 신동이에요. 신동. 정선 신동읍. 뒤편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죠? 아파트도 깔끔하죠? 깔끔하고 좋습니다. 아주. 이 아파트 매각 기일은 이십일 년 시월 오일 영월 지원에서 하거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괜찮죠, 그죠? 구백만 원대에 어떻게 이런 아파트를 구할 수 있을까요, 그죠? <clears throat> 오늘 샴발라 TV 정선 신동읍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경매 아파트 지금 보고 있는데요. 전국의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